오늘은 인챈트 작업을 해줄 건데요. 인챈트 작업을 하려면 책과 인챈트 테이블이 필요한데요. 인챈트 테이블을 준비하려면 많은 양의 소가죽과 사탕수수가 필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사탕수수 밭과 농사, 그리고 소목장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돌을 꺼내서 돌, 돌 하나 꺼내서 요걸로 괭이를 만들어요. 그러고 제가 저번에 여기 중앙에 농사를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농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무한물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자, 중앙을 하나 판 다음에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여기다가 농사를 일단 해보자. 밀씨앗 캔 게 많으니까 밀씨앗 들고 와서 심어줘야지. 좋았어. 농사는 끝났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소를 구해와야 되는데요. 소를 데려오기 전에 목장을 일단 테두리부터를 만들어 놓고 소를 유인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측편에다가 제가 소목장을 짓는다고 했으니까 한 이쯤부터 해가지고 소목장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았어. 이제 소만 납치하면 되겠죠? 소 찾아서 스타트. 어, 소다. 여기 한 마리 있고요. 여기도 또 있네. 아싸, 별로 안 걸어도 된다. 좋았어. 이제 새끼 송아지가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번식과 번식을 계속 시켜서 소농장을 번영시켜 볼게요. 그리고 제가 창고에 넣어둔 조금 많지는 않지만 사탕수수가 어디 있을 텐데 어디 갔지? 내가 분명 들고 왔는데 사탕수수 얘가 없나?
What the hell? 아, 사탕수수 안 챙겼나 보네. 아, 이런 나래기. 구하러 갔다 와야 되나봐. 쉣. 그럼 사탕수수를 좀 찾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일단은 여기까지밖에 안 심기네요. 이게 잘하면 수확치고 수확치고 해서 계속 넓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이제 준비는 끝났으니까 인챈트 테이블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를 열어서 다이아가, 어? 뭐야, 왜 다이아가 없지? 뭐야, 다이아가 없어. 다이아가 없어. 이러면 또 광질을 해야 되나? 아, 다이아가 없네요. 그러면은 광질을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광산을 좀 만들어 볼까요? 다이아를 조금만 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광산도 만들고. 광질을 하고 올랐더니 사탕수수가 다 자라있네요. 밀도 어느 정도 자랐네. 일단 이거부터 캐보자. 이거를 좀 캐서 번식을 시켜보자. Hey, come on. 짜라란. 뿅. 아, 이래서 언제 풀로 그거 하겠어? 조금 더 데려와야 될 것 같은데? 풀을? 일단 자볼까요? 아니다. 인챈트를 만들어보자. 그리고 종이를 만들어요. 일자로 만들면 되거든요. 종이를 만들었어요. 이걸로 세 개를 놓고 하나를 쓰면은 책이 돼요. 여기다 놓고 이걸 놓고 딱딱 놓고 어, 있다. 아, 오케이. 인챈트 테이블은 제 침대 오른쪽에다가 바로 놔둘게요. 이쯤 해가지고 놓으면 되려나? 이렇게 놔두고 책장을 이제 설치를 옆에 해줘야 되는 거잖아. 세 개, 세 개, 세 개. 그러면은 이제부터 가죽과 사탕수수를 만들어줘야 돼요. 요거를 더 빠르고 많이 생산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남는 거 하나 박아 놓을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걸 이용해서 상자를 만들어 볼게요. 상자, 상자, 상자. 상자는 많이 필요하겠지? 이렇게 해가지고 hopper를 만들어 봅시다. Hopper. 너무 많은데? 괜찮아? 이렇게 상자를 세 개 만들어줘요. 이렇게 해서 상자를 옆에 두 개를 놓고, 아, 아 뭐야. 상자를 두 개를 이어주고요. 여기에 hopper를 놔줘요. 연결시키고 퇴비통을 hopper 위에 놓고, 여기 위에 이렇게 놓고, 이 위에 상자를 설치. 상자를 설치해줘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씨앗을 넣으면 hopper로 빨려 들어가서 퇴비통에 씨앗이 쌓이게 되면서 뼈가루로 바뀌는 거는 여기 상자에 들어가는 식으로 자동 그거죠. 자동 변환 퇴비통이에요. 네. 여기에다가 남아있는 씨앗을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어, 책장을 열다섯 개를 깔아야 되는데요. 열다섯 개를 깔려면은 책이 사십다섯 개가 필요해요. 책이 사십다섯 개를 만들려면은 사탕수수가 총 백삼십다섯 개가 필요하고요. 백삼십다섯 개를 먹으려면은 얼마나 걸릴까요? 모르겠어요. 아, 책 빨리 얻는 방법 없나? 찾아봐야겠다. 사탕수수를 빨리 자라게 하는 방법은 없답니다. 에이. 이렇게 죽치고 있는 것보다 광질하는 게 낫겠죠? 그래도 광질이나 좀 하고 올게요.
자, 인챈트를 해봅시다. 이거 챙겨주고 일단은 여기에 이거 넣어서 섬세한 손길을 만들게요. 짠! 효율 삼 손길. 두 번째 타자 내구성 삼 붙여볼까요? 에라 모르겠다. 효율 삼, 내구성 삼. 행운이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 행운이 없네. 행운, 행운을 만들어야 되네. 그리고 마지막 하나 해야 될 수 있는 거는 흉갑에다가 좋은 옵션을 발라봅시다. 보호사. 야, 좋다. 좋았어요. 자, 이 정도까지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보호사 흉갑을 얻었고요. 내구성 삼, 효율 삼, 다이아곡괭이 하나랑 섬세한 손길과 효율 삼짜리 곡괭이를 얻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 아이템들 완벽하게 인챈트를 해보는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